참 예수님, 우리 교우분들 잘 계십니까? 어, 우리 각자의 몫이 있습니다. 각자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나의 잘난 모습도 그리고 혹 나의 부족한 모습도 그것이 쓰여지는 상황에 따라서 모든 것들이 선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함을 더하는데 내가 가진 것들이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과 내 가족과 내 공동체의 선함을 보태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달란트를 그렇게 쓰는 것입니다. 하느님 그분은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 그분이 나에게 맡기신 그 재능을 그분께서는 우리 각자 어떻게 쓰는지 보십니다. 그리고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확인하십니다. 내가 받은 몫은 무엇일까? 하느님께서 내게 주시고 하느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달란트는 어떤 것일까요? 내가 받은 내 몫을 오늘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나의 행위를 뒤돌아봅니다. 또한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해 봅니다. 다른 사람, 옆 사람 볼 일이 아닙니다. 저 사람은 받은 것이 참 많아. 저 사람은 참 부족해. 저 사람은 참 잘해. 저 사람은 참 못해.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느님은 나에게 주셨고 나에게 물으십니다. 너의 달란트는 내가 주고 내가 허락한 것이다. 그래서 내가 받은 모든 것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 우리 각자에게 물으십니다. 그리고 나의 몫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님과 내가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찾는 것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어떻게 쓰고 열매 맺을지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예수님은 작은 일에 성실하였다라는 표현으로 우리의 달란트를 그렇게 소소하고 작은 일에 보이지 않게 또한 겸손하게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목받고 칭찬받고 이해받고 배려받고 인정받아야 하는 것으로 내 달란트를 쓰는 것이 아니라 주목받지 못하고 칭찬받지 못하고 이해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면서 해야 하는 내 몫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것이 힘겹고 어렵고 나를 지치게 하는 일일지도 모르지만 하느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시고 하느님 그분만이 아시는 우리 각자의 달란트와 역할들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 내 재능이지만 그것을 사용하고 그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늘 기쁘고 즐겁고 보람된 시간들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내가 받은 달란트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힘겹고 어려운 상황 안에서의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성실하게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어떤 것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과 내 가족과 내 공동체의 선함을 보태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또한 감수해야 하는지 한번 고민해 봅니다. 내가 받은 나의 크고 작은 능력들에 대해 감사하면서요, 하느님 앞에 성실하고 착한 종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해 봅니다. 아멘.